저희 연구개발센터에서 개발해서 출시한 신메뉴입니다.
안녕하세요. 고봉민김밥인 연구개발센터 연구원입니다. 김밥 대표 브랜드로서 전문성 있게 메뉴 세분화를 시키고 싶었습니다. 매운맛이라는 마니아적인 주제를 세분화하여 좀 더 다양하고 폭넓게 고객들이 접할 수 있도록 기획하였습니다. 근본 출시된 하프통김밥 매봉 라인의 특징은 4종의 메뉴를 각각 다른 매운맛, 단계별 매운맛을 구현했다는 점입니다. 네, 맞습니다. 통째로 베어 드셨을 때 매운맛의 특징이 더 잘 느껴집니다. 김밥에는 단연 떡볶이가 제일 잘 어울립니다. 떡볶이와 시원한 우동 국물을 곁들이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. 만능 소스를 개발하고 싶었습니다. 고봉민김밥인스럽게 한식 느낌을 살려 개발해 보았습니다. 그냥 먹어도 맛있는 김밥. 소스 찍어 먹으면 또 맛있는 김밥. 두 가지 맛을 즐기실 수 있어요. 기존 김밥류 어느 김밥과도 잘 어울립니다. 메뉴 하나하나 소홀하지 않고 정성스럽게 준비하였습니다. 한 번 먹으면 두 번 먹고 싶은 김밥. 맛있게 드시고 하프통김밥 2탄도 기대해주세요.